골프를 즐겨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는 주말마다 필드에 나가는데 SNS에 올라오는 사진을 보면 매번 다른 골프복을 입고 있더라고요. 솔직히 골프 치는 것도 돈이 많이 드는데 매번 새 옷이라니 좀 의아했죠. 특히 그 친구는 부유하지 않은 평범한 가정주부라서 더 궁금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대놓고 물었어요. 야, 너 어떻게 골프복을 매번 다르게 입어? 그랬더니 그 친구가 비밀이라면서 알려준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. 골프복을 사서 가격표를 떼지 않고 입고 필드에서 SNS용 사진만 찍은 뒤 다시 갈아입고 환불한다는 겁니다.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싶었어요. 매주 주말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정말 잘못된 거잖아요. 그런데 이 얘기를 듣던 또 다른 친구는 오히려 골프 치는 친구의 편을 들며 그게 뭐가 문제냐? 입어보고 사이즈 안 맞아서 반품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라고 하더군요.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게 정상적인 방법일까요?